지호야, 서경아, 샬롬, 샬롬, 우성이 샬롬. 아멘. 자, 우리 애기들이 좀 컸다고, 그죠? 자, 이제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부모님들, 어머니들이 우리 아이들을 축복합시다. 샬롬으로 축복하는데 예수님께서 습관처럼 기도하셨죠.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어떠한 습관이 있느냐가 우리의 많은 것을 좌우합니다. 우리 아이들 습관처럼 습관적으로 샬롬으로 축복을 항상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은 너희들을 사랑하신단다. 나도 하나님처럼 그 마음으로 너희를 사랑한다. 이렇게 오늘 축복을 한번 해봅시다. 힘차게 두 손을 높여 들고 아이들을 축복합니다. 시작! 샬롬! 샬롬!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단다. 아멘. 자, 이제 예배 드려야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랑 누가 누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 세연이. 네, 전도사님. 하나님의 사랑 하연이.
네.
아멘. 하나님의 사랑 유엘이. 네, 전도사님. 하나님의 사랑 우성이.
네, 전도사님.
아멘. 하나님의 사랑 지효. <laughs> 하나님의 사랑 주영이. 네, 전도사님. 자, 하나님의 사랑 서경이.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예배할 준비됐죠? 아멘. 아멘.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28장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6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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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덕소교회 영아부 유아부 친구들 지난주에 전도사님과 어떤 말씀 나누는지 기억하고 있나요? 우성아, 어떤 말씀 나눴어요? 고개를 끄덕끄덕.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는 없어졌어요. 저 멀리 멀리 우리의 죄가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셨을까요? 궁금하죠? 궁금하죠? 자, 이제 전도사님과 말씀 노래 부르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어떻게 됐는지 말씀 속으로 함께 가봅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노래 부를 준비 됐나요?
네.
준비됐나요?
네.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송을 크게 크게 불러봅니다. 함께 말씀 노래 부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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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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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한 번 더 할까요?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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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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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전도사님과 말씀 속으로 슈슝 갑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슈슝 갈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없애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달리셨어요. 그쵸? 십자가에서 아야야 하시면서 돌아가셨어요. 우리 예수님 어디 계실까 이제? 짜잔! 예수님이 죽으시고 난 후에 이렇게 돌무덤에 예수님이 누워 계셔요. 그래서 돌문이 꽝꽝 닫혀서 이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예수님 어떻게 되셨을까?
선했어요.
그렇게 됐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루, 이틀, 사흘 이렇게 3일이 흐른 후에 3일이 지난 후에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대요. 잉잉잉 우리 예수님 어떻게 되셨을까? 예수님 너무 보고 싶어 하며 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래요.
누구일까? 짜잔! 우와! 이 여인들의 이름은 한 명은 막달라 마리아, 또 다른 한 명은 마리아라는 사람이에요. 마리아, 우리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 예수님이 누워 계신 돌무덤으로 가보자. 예수님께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했어요. 갔는데 오호! 쾅쾅쾅! 지진이 나면서 돌문이 열려 있었어요. 꽝 닫혀있던 돌문이 활짝 열려 있었어요. 그리고 천사가 있었어요. 이것을 본 막달라 마리아와 또 마리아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그러자 천사가 말했어요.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마리아, 놀라지 마시오. 나는 당신들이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것을 알고 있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돌무덤에 계시지 않아요. 어? 돌무덤에 계시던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을까? 이렇게 궁금해하자 천사가 말했대요. 예수님은 이 돌무덤에 더 이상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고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고요. 우와! 살아나셨대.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대. 어서 가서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전하시오. 이 기쁜 소식을 달려가서 전하시오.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그러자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가 너무너무 기뻐하며 우와, 예수님이 살아나셨네. 제자들 앞에 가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대요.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했답니다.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하러 갈 때에 짜라란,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 앞에 나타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다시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셔서 사랑하는 막달라 마리아 앞에 나타나셨대요. 덕소교회 영아부여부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무덤에 계시지 않고 짜라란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아멘. 이렇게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과 우리 엄마 아빠와 선생님들도 우리는 언제든지 부활할 수 있어 라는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이렇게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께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다시 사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저희들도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 예수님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친구야, 친구야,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예수님이 살아계셔. 라고 전하면 좋겠어요.
아멘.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덕소교회 나와서 예배드리죠. 교회 다니는 걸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런 친구들에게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친구야, 교회 가자. 친구야, 예수님 믿자. 이렇게 전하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죄 많은 우리 모두를 위해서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제 그 죄를 다 없애주시기 위해서 없애시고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전도사님 따라 한번 해봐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는데 전도사님 따라 해봅니다. 자, 큰 소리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해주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다시 살아난 예수님 때문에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생명을 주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은 부활의 처음 열매, 우리에게 소망 주신 처음 열매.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다시 살아난 예수님 때문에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생명을 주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은 부활의 처음 열매, 우리에게 소망 주신 처음 열매.
우리 덕소교회 영아부 야부 부모님들, 우리 부활절마다 듣는 설교죠.
부활절마다 듣는 설교인데 오늘 담임 목사님이 대예배 때 말씀하신 것처럼 부활절, 부활주일은 이 절기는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기독교 그 절기의 핵심, 가장 중요한 절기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예수님께서 그 부활하셨다라는 그 의미 때문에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각 본문 사복음서 나와 있지만 마태복음 28장 그 막달라 마리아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살아난다 하셨죠. 하시고는 다시 살아나실 때 누구에게 먼저 보이셨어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이시고 막달라 마리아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심옥금 선생님. <laughs> 막달라 마리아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가서 내가 갈릴리로 간다는 거 전해라. 너무나 평범한 이야기라서 우리가 참 놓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랬을 때 막달라 마리아가 전했고요. 그러면서 결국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가서 만났고, 그렇죠? 그렇게 아주 평범한 이야기들이 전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부활절에 대한 이야기는 워낙 계속 들어오셨고, 그 다음에 담임 목사님도 오늘 부활절에 대해서 설교를 하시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첫째, 부활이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 그거 한번 이야기해보고, 두 번째, 그 부활절에 제일 먼저 보였던 사람이 우리 마리아잖아요. 그 마리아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몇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부활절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요, 한 세 가지, 많이 있지만 한 세 가지 정도. 우리에게 거듭남의 소망이 있게 하시기 위해서. 첫 번째, 부활은 우리에게 거듭난 자로서의 소망이 있게 합니다. 뭐냐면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긍휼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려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러니까 거듭난다라는 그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십니다. 자, 우리가 늘 이야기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 기독교 신앙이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우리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 여기에 숨을 쉬고 있지만 죽은 자들이잖아요. 그게 정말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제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세상에서 저를 뭐라고 이야기하든지 이영이를 어떻게 바라보든지 정말 잘났구나 잘났구나 아무리 해도 저는 죽은 자였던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똑바로 알아야 돼요. 그리고 믿는다 해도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잖아요. 그러면 심각하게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들고 나가가지고 한번 다루어 보셔야 돼요.
아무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거듭났다. 나 거듭났구나. 새 사람 되었구나. 이러한 살아있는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십니다. 왜? 내 죄 때문에 죽으셨으니까요. 그렇죠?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천번 만번을 들어도 놀라운 진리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베드로전서 1장 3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죽어 있을 필요 없어요. 살다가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있잖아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이영희 전도사는 별로 고난이 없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막 그런 이야기 하면은 호호호 웃지요. 예. 예. 그렇지 않아요. 삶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가 있어요. 그것을 어떻게 대하느냐 태도의 문제이고 예수를 믿고 나면 달라질 뿐이죠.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을 드려요. 참 많은 고난 중에서도 아픔 중에서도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 그거 반드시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의지를 내 가지고 기뻐하는 거예요. 의지를 내 가지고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들은. 두 번째, 우리 부활은요. 부활은 우리의 그 칭의를 보장합니다. 뭐냐면 의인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입니까? 신이에요, 신. 세상에 많은 신이 있다고 하고 뭐 부처 앞에 가서 절하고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하나님은 살아있어요. 자, 여러분들 사복음서 뒤에 사도행전이 나오죠. 사도행전에 놀라운 역사가 있잖아요. 예수께서 죽고 난 뒤에 살지 않았다면 그 복음서 뒤에 사도행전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살지 않은데 어떻게 베드로가 거듭나가지고 막 선포하고 하겠어요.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뭐 이렇게 낫게 하겠어요. 아무튼 우리가 의롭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그 신 앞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어요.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어떤 기도를 했냐면은 여러 가지 이유로 제가 이 마음이 어려웠었어요. 좀 다른 기도는 안 나오고 제가 하나님 믿게 했는데 하나님 내 아버지라면서요. 그럼 아버지가 딸한테 어떻게 하지? 아버지가 나한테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거 하나 기도했고, 두 번째, 주님 저희 신랑이라면서요. 그럼 신랑이 아내한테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야 되잖아요. 저 이렇게 힘들어요. 그 기도를 했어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었어요?
예수께서 저를 부르셔가지고 그분의 자녀되게 했기 때문에 피보혈로 씻김을 받았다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아직 천국에 이르지 않았지만 내 영혼은 주님 보좌 옆에 있는 그러한 존재라는 걸 알기 때문에 담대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의가 덧입혀지지 않으면 주님 앞에 설 수 없잖아요. 근데 예수께서 로마서 4장, 갑자기 기억이 안 4장 25절, 4장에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를 내준 바 되었고 그분이 살아났기 때문에 우리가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는 거예요. 그게 기독교의 본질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수께서 내 죄와 상처와 저주받아 마땅한 거 짊어지고 돌아가셨다 하고 죄의 삯은 사망인데 부활하지 않으면 예수님도 죄인인 거예요. 그럼 우리도 죄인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부활하셨어. 그러니까 저는 그거 생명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좀 어떻게 해달라고요. 아버지. 혼날 때 혼나라도 나의 아버지니까 마음껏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께 힘입어서. 부활은 그렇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오늘 목사님께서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전해주셨죠. 15장 20절에 보면은 부활의 첫 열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는 잠자는 듯이 죽어 있다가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실 때 우리가 있잖아요. 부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의 그 소망이 없다면은 이 땅 가운데 뭐 때문에 주일날 놀러 가지? 세연이 어머니 애 데리고 옵니까? 이렇게 애가 보채고 하는데 더 전부 다 그쵸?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도 주일날 예배드리는 이것이 복인 줄 알기 때문에. 그죠? 아니면 세상 마음대로 살아도 돼요. 죽은 후에 끝이라면 얼마나 욕하고 싶은 것도 많고 비판하고 싶은 것도 많고 마음대로 살고 싶은 것도 많고 노래방도 가고 싶고 그럴 때 있나요? <laughs> 노래방 가는 거 정죄하는 거 아닙니다. 뭐냐 하면 내가 어찌하든지 주님께 합하게 한번 살아보려고 몸부림을 치잖아요. 그 이유는 죽은 후에 우리에게 부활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저는 오늘 한 세 가지 정도로만 여러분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외에도 부활의 의미 너무나 크고요. 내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도 너무 힘들 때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생각하면 기뻐야 돼요. 기쁠 수밖에 없어요. 아니 까짓 거 저일 하나님 나 넘어설게요. 이러고 의지를 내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그게 나의 습관이 되는 것이고 그게 나의 영성이 되는 겁니다. 믿으시죠?
아멘.
예, 부활이 중요한 이유가 그거고, 그 다음에 저는 마리아를 한번 보기 원합니다. 다 떠나서 우리가 막달라 마리아, 마가복음 16장에도 나오고요. 이 사람 일곱 귀신 들렸던 자인데 예수께서 쫓아준 자 아시죠? 자, 일곱 귀신 들렸으면 어때요? 어마어마했겠죠. 귀신 들렸다는 건 뭐예요? 악한 것에 잡혔다는 것은 죄인이라는 뜻이에요.
제가 아무리 아우 나 이영인데 하고 살았어도 예수 믿지 않으면 성령이 없었죠. 그러면 겉으로 드러나든 안 드러나든 제가 분명히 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악한 것에게 사로잡힌 자였던 거예요. 그거는 부인할 수 없어요. 전들 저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겠습니까? 근데 저는 이야기할 수 있어요. 왜? 예수가 없는 자였기 때문에 저는 악한 영에 잡힌 자죠. 예수를 부인했는데. 겉으로 드러나지 않을 뿐이지 모두 다 그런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은. 근데 막달라 마리아가 어떻게 했습니까? 일곱 귀신을 쫓아내준 그자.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릴 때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부활할 때도 있었단 말이에요. 뭡니까? 엄청나게 예수님도 이 막달라 마리아를 사랑했을 것이고 마리아도 예수를 사랑했을 것이에요. 자, 그러면 왜 그랬을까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귀신을 일곱 귀신을 쫓아내줬기 때문에 마리아가 예수님께 감사를 많이 해서 예수님이 사랑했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누구누군가의 감사를 안 받아도 예수님은 신이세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마리아의 놀라운 영성 뭐예요? 죄책감 대신에 죄의식이 있었다라고 생각해요. 어떤 거? 마리아는 내가 일곱 귀신을 내쫓아내고 쫓아내주시고 보니까 자기가 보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주님 아니면 영죽을 자였습니다. 주님 내가 어떻게 살아드릴까요? 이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저 일곱 귀신 들린 자 아니었어? 손가락질 하든 말든 난 주님 있는 곳에 내가 있겠다. 이 결단이 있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있잖아요. 모래도 가라앉고 큰 돌도 가라앉아요. 죄는 그런 거예요. 어떤 게 죄가 크다 작다 주님 앞에는 없어요. 저기는 일곱 귀신 내쫓긴 받았으니까 저 사람이 죄가 크겠지? 아니요. 내 눈에 들보부터 봐야 되죠. 근데 우리 보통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구르는 돌마도 못하다 막 이러면 꼭 그렇게 말해야 돼. 그래요. 저는 사실 그래요. 왜? 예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옛날에 있잖아요. 예수 믿고 믿든 안 믿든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이 사람은 아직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뭐냐면 내가 철저하게 죄인이다. 내가 어쨌든 예수의 생명이 없는 거는 죄인 맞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 때문에 산다. 이 의식이 있어야지 은혜 가운데 머무는 거예요. 근데 나는 착하게 살았으니까 뭐 내가 나 그렇게까지 나쁘게 안 살았어요. 그러면 누구도 안 그렇게 살았겠습니까? 그죠? 근데 내가 주님 없는 나는 죄인이었다라는 그게 있다라면 주님 앞에 철저하게 그냥 은혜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모두 다가 마리아의 영성을 가지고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너무너무 죄인입니다. 내가 있잖아요. 다른 사람 눈에 있는 뭐를 빼라 할 수도 없고요. 내 눈에 들보가 있습니다. 그런 자를 저 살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마음으로 회복되어져야 주님의 사명이 되어지고요. 아니면 전부 내 행위밖에 없어요. 내 행위밖에 없고.
그랬을 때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일상적인 말이었지만 마리아야, 내가 갈릴리 간다고 좀 전해. 자, 여러분들 누구한테 행선지를 알릴 때 정말 가깝고 친밀한 사람들한테 알리겠죠. 그게 헛된 뭐 아무 말이 아닌 게 아니에요. 예수님 처음 만나주신 것도 중요하지만 마리아야, 내가 갈릴리 갈 거니까 너 가서 좀 전해. 얼마나 따뜻한 말입니까? 얼마나 친밀한 말입니까? 그리고 오늘 마태복음 28장에 내가 이야기한 거 다 지켜서 전하라 했죠. 복음 전하라 했죠. 이 큰 사명 안에 뭘 하라 하시던 네가 가가지고 저 유엘이 좀 안아줘라 하든지 뭐 어떻게 하라 하든지, 그죠? 그거는 뭐 네가 갈릴리로 가라고 전해라 하든지 무엇이든지 간에 주님 거는 중요한 거예요. 믿으시죠? 오늘 저는 부활절을 맞이해서 놀랍게도 마리아의 영성을 바라보기를 원해요. 그 마리아의 영성으로 회복이 되어져서 주님, 내 안에 일곱 귀신이 있었고요. 그거를 쫓아내준 분이 주님이기 때문에 나는 내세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갈릴리로 가는 거 전해라 하시든 저기 세계 가운데 나아가서 복음을 전해라 하시든 아니면 납작 엎드려가지고 저기에 거지 발을 닦이라 하시든 내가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회복이 되어질 때, 마리아의 영성을 가질 때 우리 아이들이 놀랍게 쓰임받아요. 왜? 그렇게 빈털터리 같은 깨어진 가슴을 통해서 라야만이 이 아이들을 주님의 뜻대로 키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으면 얘들을 주님의 뜻대로 못 키워요. 분명합니다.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 덕소교회 영아부 부모님들, 교사들, 속한 모든 권속들이 저는 마리아의 영성을 한번 가져보기를 정말 정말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이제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왼손이 올라갑니다. <laughs> 기도손 만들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오른손이 시작. 하연아 시작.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왼손이 올라갑니다. 두 손이 만났습니다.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의 추악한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시고 아버지 또 부활해 주셔서 우리에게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 산소망을 굳게 붙들고 항상 기쁨과 감사 가운데 아버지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의
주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창세기 1장 말씀.
아멘.
아멘.